만약 삶에서 가장 쓰라린 순간마저 끝없이 반복된다면 당신은 그것을 견딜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니체의 행복론, 즉 고통을 포함한 삶 전체를 긍정하는 태도에 관한 것입니다. 니체는 고전적인 쾌락주의를 가볍다고 평가했습니다. 최대 행복이란 단순한 쾌락의 총합이 아니라 주체가 스스로 의미를 부여한 강도 높은 경험 전체라고 말했죠. 고통을 제거하면 깊이도 사라진다고 본 겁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개념이 힘의 의지입니다. 인간은 단순히 생존하려는 동물이 아니라 스스로의 가치를 창조하려는 창조자라고 니체는 설명했습니다. 힘의 의지는 타인을 지배하려는 욕망이 아니라 더 큰 형태의 자신으로 솟구치려는 내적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를 시험하는 극단적인 사유 실험이 영원 회귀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무한히 반복된다 해도 다시 한번이라 외칠 수 있다면 당신은 삶을 완전히 긍정한 것입니다. 여기서 행복은 감정이 아니라 존재 방식이 됩니다. 니체에게 고통은 제거 대상이 아니라 재료입니다. 망치로 금속을 두드리듯 고통을 통해 자아를 단단하게 단련하라는 주문이죠. 이렇게 변형된 고통은 힘이 되고 힘은 결국 창조적 환희로 승화됩니다. 결국 니체의 행복은 외부에서 찾아오는 선물이 아니라 세계를 해석하고 재구성하는 주체성 그 자체입니다. 영원 회귀의 순간에 그래 다시 살겠다고 속삭일 수 있다면 이미 당신은 삶의 가장 높은 승인을 부여한 셈입니다.